여기가 포의사라고 되어 있고요. 제가 알기로는 2, 3년 전에 지었는데 문이 잠겨 있네요. 예. 혹시 포충사 아세요?
네.
포충사는 누구의 사당이죠?
고경명.
예, 임진왜란 때 의병장 고경명 장군, 예, 의병장. 개도 들으려고 왔네, 우리 개도. 근데 이제
자기한테 강아지 냄새 나니까.
일단 가문 얘기는 좀 제가 하기 싫은데 그래도 가문 얘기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가문이 많이 나와요, 여기 오면. 그래서 이분들이 원래 장흥 고씨인데 여기 정착하면서 담양 고씨로 이렇게 일컬어지고 있는 문중이에요. 그 중에 가장 유명하신 분이 임진왜란 때 고경명 장군. 너무나 유명하신 분이었고 위인이죠, 위인. 근데 그분 아래서 많이 이렇게 배출된 후손들이 상당히 멋진 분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이 그러니까 국권 피탈기 때 의병장을 하셨던 고광순 의병장 장군이었고요. 그분의 한 분이 그분과 비슷한 시대를 살았던 고정주 선생이에요. 춘강 고정주 선생. 두 분이 장흥고씨의 명예를 걸고 한 분은 칼로, 한 분은 펜으로 이렇게 일제에 저항하게 됩니다. 일단 그 고광순 의병장 설명 전에 먼저 춘강 고정주 선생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춘강 고정주 선생은 대제학의 집각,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집각이라는 대제학의 이었대요. 성균관, 대제학이라는 성균관의 제학이었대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서울대 교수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으로 따지면. 규장각에도 계셨고, 그러다가 국권 피탈기 때 친일 매국노들, 그리고 민씨 척족들, 매관매직이 성행하고 이런 나라가 환란에 미치자 모든 것을 다 버리고 고향으로 내려오셔요. 그래서 오로지 후세들의 후진을 양성하기 위해서, 민족의식이 센 학생들을 만들기 위해서 그 유명한 이 창평 고향의 영학숙을 만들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영학숙은 1905년도 6년도에 설립을 하게 되는데, 영학숙의 영자가 꽃뿌리 영자예요. 그 당시에 이분이 뭘 주장하셨냐면, 쉽게 말해서 성균관이라든가 규장각에서 일을 하셨으면 한학자란 말이에요. 한학자인데도 불구하고 세계적인 정세가 많이 변했으니 국제 정세에 능한 영어도 배우자, 국사도 배워야 된다. 그리고 그런 신식 과목들을 규설한 교육시설을 만들어요. 거기가 바로 이쪽 창평의 창평영학숙입니다. 그분이 내려오셔서 만든. 근데 이 창평영학숙이 만들어지니까 처음에는 학생들이 안 모였겠죠. 그래서 일단 아들 고광준을 1호 학생으로 영입을 시켜요. 그리고 사위를 한 명 또 영입을 시킵니다. 1호로. 13살에 장가를 갔던 사돈이죠. 사돈 어른이 저쪽에 고창 쪽에 사셨어요. 13살짜리 꼬마를 데려다가 사위인데 와서 여기서 공부를 시킵니다. 영어도 교육시키고 국사도 교육시키고 한문만 교육시킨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 영특하고 재밌는 거예요. 아, 이리 인재들이 모이는구나 해서 고아 송진우가 또 와요. 가까우니까. 그 말을 듣고 또 가인 김병로가 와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일기 문화생들로 이제 이쪽 창평영학숙, 그 뒤에 창흥의숙이라는 교육시설을 다니게 됩니다. 일회라고 볼 수 있는데 정식 일회는 아닌데 아무튼 초창에 그거 모았어요. 그 사위, 고정주의 사위가 인촌 김성수예요. 그래서 나는 인촌 김성수 사실 뭐 무슨 저 본관을 몰랐는데 울산 김씨더라고요. 울산 김씨 김성수, 그러면 천안 매제지간이었겠죠 또? 고정준. 근데 거기서 한 살 위터울이었던 고아 송진우가 와서 친구를 맺게 되고, 거기서 한 살이 더 어릴 겁니다. 가인 김병로가 와서 또 친구가 되고, 근데 거기서 나이가 또 많은 학생이 한 명 더 들어와요. 그 학생이 바로 이제 영암 쪽의 부자 현준호. 그래서 그 당시에 당대의 명망 있는 가문의 자제였던, 나이순으로 따지면 현준호가 가장 형이네요. 동기지만 현준호, 송진우, 김성수, 김병로 이렇게 네 명이 4대 천왕처럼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신식 교육을 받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은 명망 있는 가문의 자제였기 때문에 여기서 기초 교육을 마친 뒤에는 이제 일본에 가서, 그 당시에 일본에 유학하면 무조건 메이지 아니면 와세다예요. 메이지 대학 나오고 와세다 대학 나오고 나와서 우리나라 와서 민족운동을 하게 되고 그러는 거죠. 그 네 명이 크게 된 본거지가 바로 이 창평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큰 맥락이 있어요. 독립, 친일, 민주, 새 얼굴의 이름 담양. 네. 이 사람들은 상당히 유명했던 애국지사고 독립지사였지만 후반기에 아쉽게도 친일 행적을 남기신 분들이 나와요. 현준호라든가 아니면 교육 언론계의 김성수라든가. 아쉽게도 이분들이 변절을 하게 됐지만 그 전에는 그래도 나름대로 지역에서는 교육을 많이 받고 뜻을 같이 했던 독립적인 정신을 갖고 있던 네 명의 유명했던 사람들입니다. 아쉬운 점은 가인 김병로예요. 그러니까 가인 김병로도 본관이 울산이더라고요. 울산 김씨 중에 유명한 분이 저는 광산인 줄 알았더니 <laughs> 하서 김인우라고. 광주에 보면 하서로 혹시 아세요? 예, 조선 아마 초중기 때일 거예요. 중종 때나 인종 때 될 것 같은데 그때 당대 유명했던 이황과 견줄 수 있었던 엄청난 학자였습니다. 하서 김인우의 후손들이 울산 김씨, 김성수와 김병로 선생이죠. 근데 한 명은 나름대로 독립운동을 하다가 변절해서 적극 친일파로 변해버려요. 그것도 교육계, 언론계를 담당했던 사람이에요. 한 사람은 끝까지 절개를 지키시고 나중에는 독재, 이승만 독재에 맞서서도 끝까지 저항하고 싸우신, 불의에 저항해서 싸우신 법조계의 큰어른 가인 김병로 선생입니다. 두 사람에 대한 평가는 여러분들이 내려주셔야 돼요. 이 사람들은 한 사람은 지조라고 하긴 뭐하고 민족 혼과 얼이 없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냥 사회 지도층으로 있길 바랬었나 봐요. 그래서 너무도 쉽게 친일로 변질해 버렸고, 한 분은
거기에서 말을 정확하게 써야 되는 게 사회 지도층이 아니라 사회 지배층.
지배층, <laughs> 사회 지배층 인사, 오피니언 리더들. <laughs> 예. 가인 김병로 선생은 끝까지 절개를 굽히지 않으시고 우리나라 법조계의 큰 어르신으로 자리 잡고 나중에 돌아가셨죠. 근데 더 재밌는 건 이들의 후손들이죠. 아직도 김성수 후손들은 친일을 변명하면서 선조의 대한 친일의 궁색한 변명만 내려놓고 있어요. 가인 김병로의 손자는 누굽니까? 이 차마 입에도 담기 힘든 행동을 하고 다니는 사람이죠. 이 사람 전두환 독재 정권의 부역한 사람이에요. 선거 때마다 이상한 해괴한 짓을 하고 다니는 사람이에요. 가인 선생 정말 보기가 정말 부끄러울 정도입니다. 이 사람은. 현 시대에 이렇게 살면서 어떻게 돼야 이 사람들의 근본적인 뿌리가 올바르게 역사의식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지를 우리가 판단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주도했던 독립정신, 그리고 친일 행적, 그리고 거기에 바른 민주주의로 와야 될 시기에 이분들이 그 민주주의를 흐트려버렸던 행동, 이런 것들은 우리가 꼭 비판하고 객관적으로 후세한테 전해줘야 됩니다. 창흥 우숙은 뒤에 그 얼을 받아서 창평초등학교 자리로 옮겨서 크게 짓습니다. 그 전에는 이 산에 조그만한 정자에서 시작했어요. 공부하는 정자. 상월정이죠. <laughs> 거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오늘은 조금 자제하고 갈 데가 많아서 이 산세에서 그 많은 사람들이 동문수학했다고 좀 알려주시면 됩니다. 원래 영학숙이 중간에 중턱에 보면 상월정이라고 있어요. 거기는 얼마나 유명했냐면 나중에 고시 공부하러 올라가기도 해요. 제 선대 정도 되는 분들이 고시 공부로 유명했던데 그만큼 여기가 인재들이 많이 나왔다고 유명한 곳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학생들이 많으니까 점점 내려가죠. 그래서 창흥 우숙이 창평 초등학교 쪽으로 내려가죠. 거기가 창흥 우숙 자리. 창평 초등학교는 오늘 시간 관계상 안 들려보겠습니다. 별게 없어요. 그냥 학교예요. 고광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려야 되는데, 고광순 의병장은 불원복 태극기로 정말 유명하신 분입니다.
의병대장 고광순 의사는 관직에 나가지 않고 항일 의병의 길을 택했다. 1905년 을사늑약 체결 후에는 호남 의병대장이 되어 남원, 광주, 화순, 순천 등지에서 불원복기를 앞세우고 일본군에 맞서 싸웠다.
전세가 불리해지자 연곡사에 들어와 유격전을 하다가 일본 군경에 포위되어 1907년 9월 11일 순국하였다.
쉽게 말해서 편히 살 수 있어요. 지역에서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어요. 하지만 이분들은 선조 때부터 나라가 힘들면 이런 식으로 행동해라 라고 배우면서 컸어요. 그걸 제대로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국권 피탁일대 의병 활동을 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1907년도에는 정미의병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때 의병들은 어떤 형태를 띠냐면 군대가 해산되기 때문에, 그리고 경찰도 경찰권이 넘어가서 경찰을 업무를 담당했던 사람들도 갈 곳이 없어지게 돼요. 그 사람들을 모아서 여기서 의병 창의를 하게 됩니다. 그 유명한 의병 창의를 해서 지리산까지 들어가서 일제에 맞서서 싸우신 분이 바로 고광순 의병장. 그 유명한 태극기, 불원복 태극기는 불원복. 그래서 지리산 쪽에서 활동을 하시다가 아깝게 돌아가시게 돼요. 고광순 의병장, 그리고 충강 고정주 선생, 펜과 칼로 일제에 저항했던 우리 시대의 표상입니다. 이분들은 좀 지금보다 더 크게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불원복 태극기가 아마 지금 우리나라 독립지사가 그 당시에 의병장으로 썼던 최고로 오래된 태극기로 알고 있어요. 기념관은 서로 미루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지자체하고 가문 쪽에서. 2, 3년 전에 지었는데 얼마나 아까워요.
친일인명사전에 여기 창평의 고씨들이 대법관 고재호 또 고재필 이런 사람들이 여기 고씨고, 근데 친일인명사전에 그때도 둘이 올라가 있어.
그렇죠. 고재호, 고재필.
그 4329명 중에 올라가 있다고 해요.
배울 만큼 배웠어요. 판관 출신들입니다.
대법관까지 갔으니까 많이 갔고.
네. 배우면 그러게 되는 시대. 잘못 배우면.
배움도 제대로 배워야지 이런 분들이 나오는
고재필이는 박정희 시절에 활동을 했고, 그러니까 그때 뭐 보사부 장관하고,
네, 많이 들어요. 맞아, 보자고.
그 국회의원도 하고 뭐 등등 박정희 시대는 그런 사람들만 득세를 했었으니까.
만주 인맥들이 많이.
네.
아까 그 가인 김병로 손자로 좀 못된 사람이 누굽니까?
김종인이요.
예?
김종인.
김종인?
예.
그래요?
직계 손자입니다. 예. 직계 손자. 그리고 김성수 가문도 사실 군수 출신들이에요. 군수. 형제들도 군수 많이 했고. 근데 일단 그 당시의 군수를 지금의 군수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 당시의 군수는 그냥 그 지역의 전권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삼권 분립 안 돼 있는 시절이네.
예. 군수까지 하고 그 지역의 큰 재력가였으니 오죽 돈이 많았겠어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들어오자마자 20대 나이에 중앙고등학교 교장을 하죠. 중앙학교. <laughs> 그걸 매입을 해서. 자, 재력과 학력이 더하게 되면 이런 식이 나오는 시대였습니다. 그냥 더 말하면 걸리겠는데. <laughs>
편집에.
하서 김인우 대감이 이런 걸 보면 깜짝 놀라겠죠. 예.
예, 같은 맛에서 쭉쟁이도 나오고 나쁜 놈도 나와, 독초도 나오고.
이제 개인 얘기해 드릴게요. 고아 송진우는 얌체였대요. 뭐 먹을 거 있으면 혼자 먹고, 누가 말 걸면 대답도 안 하고, 깍쟁이 얌체처럼. 아, 이거 모범생 스타일이라고 해야 되나 요새? 전교 1등. 근데 김성수는 장난기가 심한 사람. 어렸을 때부터 유복하게 자랐으니 보통 그런 캐릭터 있죠. 근데 등치나 키는 고아 송진우가 더 컸는데 장난기는 김성수가 있어서 인기는 김성수가 많았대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이 두 사람이 인생 노선이 똑같거든요. 똑같아요. 동아일보 창간할 때도 똑같고 민족사학에서도 똑같고 항상 같이 다녀요. 보면 김성수가 앞장서고 몰래 뒤에 가서 은근히 가는 사람이 고아 송진우. 김성수는 좀 활달하고 사업가로 엄청났죠. 경성방직. 우리나라 제2대 재벌이었던 경방이라고 지금도 있지만 경성방직 만들어 엄청났죠. 김현수도 창흥 우숙으로 오게 됩니다. 동생. 원래 친형제인데 큰 집 쪽으로 김성수가 가게 되죠. 양자로. 친형제예요. 김현수도 여기를 다녔대요. 그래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김현수가 그 일본 유학파 중에 최고 학위를 딴 경제통으로 알고 있어요. 최초로. 그러니까 뭐 삼양사라든가 뭐 해서 형 사업을 도와서 엄청난 거부가 됐겠죠. 여기 나온 사람이 백관수라는 사람도 있고 근데 너무 많이 지저분해지 이야기가 4명으로 딱 자를게요. 왜냐하면 현준호 말을 가서 해야 돼요. 현준호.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었던 현준호 이야기. 아무튼 고씨들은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대단한 사람인지 몰랐는데.
네. 대단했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나오고
예.
좋은 분도 나오고 나쁜 놈도 나오고.
야, 학동. 광주로 얼른 가야 돼.